실전 추구하면, 그리고 실전에 쿵푸가 쓸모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쿵푸 보지 마세요. 쿵푸 관심 갖지 마세요. 본인들이 가짜라고 쓰레기라고 이미 결정을 내려버리셨잖아요. 그러면 보지 마세요. 그냥 실전 격투기 가서 하세요. 이렇게 계속 무술의 본질은 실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런데 무술의 본질이 싸움이면 사실상은 싸움을 누가 되게 잘한다. 예를 들어서 길거리에서 그냥 싸움만 계속 연습해서 싸움을 잘하게 하는 어떤 친구가 있다. 그러면 그 친구는 무술을 잘하는 거라고 봐야 되나요? 격투기는 본질을 싸움이다라고 혹은 실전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무술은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이제 무술에서 권법 부분을 계속 배우면서 팔극권 처음 배울 때 이걸 어떻게 실전에 쓸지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팔극권을 실전에 연결하는데 좋은 카테고리가 되는 무술이나 혹은 격투기가 있었어요. 실제로 그냥 모든 격투기가 팔극권하고 상성이 맞는 건 아니었고요. 그리고 전통권 중에서도 모든 전통권들이 팔극권과 상성이 맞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팔극권과 상성이 굉장히 잘 맞는 무술이 있었어요. 전통권에서 권법은 정말 다양하죠. 그러니까 팔극권에서도 보면 소가식, 그리고 대가식, 그리고 각 문파마다의 동문투로 이렇게 있지만, 사실상 한 문파의 권법들은 같은 흐름을 갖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예를 들자면 비슷해 보이지만 누군가 보기에 가라데랑 태권도랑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전통권도 보면은 하나의 그냥 중국 무술이란 이름으로 사람들이 묶어서 말은 하고 있지만 굉장히 서로 다른 무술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 무술에서 이렇게 이어서 그 다음에 대를 이어져 나간 무술이라고 말하거나 이제 파생된 무술이라고 말을 하지만 굉장히 다른 느낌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권법이 갖고 있는 최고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다양한 움직임을 해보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운동이 우슈 남권인데, 간접적으로나마 홍가권을 경험해 볼 수 있죠. 홍가권은 황비홍이 수련했던 무술이고, 우슈 남권을 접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권술의 움직임이 매우 다양하다는 것은 각 문파의 기본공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서 기본공만 계속 수련해도 몸이 굉장히 강건해지고 힘도 좋아지고 발력이나 이런 흐름도 굉장히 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각 문파의 고급 투로라는 거는 제가 볼 땐 별로 의미가 없고요. 오히려 기초 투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련자들 지도를 할 때 기본 권법 수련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편이고, 타격 훈련이나 이런 걸 하더라도 사실 잽이나 원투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실제로 저희 제자들이나 저희 친구들이나 싸움을 잘했던 학창시절에 이랬던 친구들도 보면은 싸움 잘하는 친구들 별거 없어요. 발차기 하면은 밀어차기, 태권도에서 밀어차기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 싸움 되게 잘했었고, 어, 원투펀치 정말 빠르게 치는 친구들. 그러니까 실제로 뭐 복싱 체육관 한 번도 안 다녀봤는데 그냥 게임이나 아니면 영화나 이런 거 통해서 혹은 격투기 시합 통해서 원투펀치 치는 걸 봤던 친구들이 그런 거 한 번도 안 배우고서 이 주먹이 나가는데 운동하는 친구들 다 쓸어버리더라고요. 실전을 자꾸 얘기하시는데 실전에서 쓸 만한 기술 그렇게 많, 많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길거리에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하빕을 만날 겁니까? 맥그리거를 만날 겁니까? 아니면 김동현 선수를 만날 겁니까? 우린 그런 사람들 만날 일이 없거든요. 실제로는 우리가 실전이라고 해서 길거리에 싸울 만한 기술들이 몇, 몇 가지 기술이 없어요. 근데 그 기술은 대부분 파워, 속도, 정확도, 타이밍 이런 걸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걸 생각하고 훈련을 한다면 무술에서 권법이라는 거를 훈련할 그 의미 자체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떤 무술들은 그 권법들을 명맥을 이어가면서 그 명맥에 가져야 할 전통적인 힘을 저버리고서 새롭게 멋있어 보이게 이렇게 전환하고 만들어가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요. 사실은 권법은 그 권법 나름대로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제대로 수련하고 그 맛을 들이면 거기에 빠져들기 때문에 어, 별로 격투기 쪽으로의 관심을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실제로 격투를 잘하셨던 분들이 태극권을 접하시고 나서 자기가 수련하던 격투의 어떤 그런 성향들을 버리시는 경우도 많이 봤고, 팔극권 하시는 분들은 되게 공격적이고 호전적인 그런 무술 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태극권을 하시면서 자신의 팔극을 버리거나 이러는 경우도 더러 있었거든요. 지금이 전시라던가 아니면 우리나라가 뭐 계속 테러가 일어나고 길거리에서 되게 사람이 죽어나가고 총을 맞고 죽어나가는 상황이라면 전통권을 지금처럼 수련하는 체육관은 없을 거라고 저는 봐요. 지금은 우리나라가 법치주의고 굉장히 평화로운 사회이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지구촌에 여기저기 다 봐도 우리나라가 정말 치안이 안정화되어 있는 나라는 분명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입장에서 쿵푸를 어떤 하나의 우리가 탐닉할 수 있는 즐거움의 요소로 수련하고 학문적 요소로 접근을 하는 것인데, 만약에 이거를 실전적인 요소라던가 아니면은 내가 지금 당장 내일 나가서 싸워야 되고 모레 나가서 싸워야 되고 지면에 내가 죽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을 한다면 권법의 수련을 지금처럼 시킬 거라고, 그리고 권법의 수련을 지금처럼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저는 이가 단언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계속해서 이제 불, 불쾌한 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본인들이, 아니 본인들이 실전 추구하면, 그리고 실전에 쿵푸가 쓸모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쿵푸 보지 마세요. 쿵푸 관심 갖지 마세요. 본인들이 가짜라고 쓰레기라고 이미 결정을 내려버리셨잖아요. 그러면 보지 마세요. 그냥 실전 격투기 가서 하세요.
이쪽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 무술이 좋아서 하시는 거거든요. 그 좋아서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 세대나 저희 세대 이전 세대 분들은 쿵후했던 분들이 뭐 여기도 정말 피멍들 정도로 훈련하고, 그리고 치고받고 대타훈련도 정말 많이 하면서 대타, 대타훈련에서 막 여기가 막 금가기도 하고 <clears throat> 산타나 뭐 이런 훈련도 굉장히 많이 해서 넘어뜨리고 잡아뜨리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고, 일단 심사나 이런 데서 보면은 길거리 가다 양아치나 이런 친구들 보면은 후배들이 싸울 수 있도록 선배들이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뒤봐주고 이런 것이 승단심사 요소에 들어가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었거든요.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 갖고서 운동하는 거잖아요. 다양성을 존중해 주십시오. 우리가 몸을 쓰는 것도, 아, 예를 들어서 음식을 먹어도 우리가 맨날 수박이 몸에 좋다고 수박만 먹을 수도 없고요. 밥이 좋다고 밥만 아침, 점심, 저녁 먹을 수도 없어요. 햄버거도 먹기도 하고 콜라도 먹기도 하고 뭐 회도 먹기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운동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운동을 삼십 년을 넘게 했는데 저 나름대로 무술에서 갖고 있는 철학이 있고 저 나름대로 생각이 있고요. 그 방향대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쿵후를 맛보고 싶으시면 같이 한번 운동 와서 해보시면 되죠. 해보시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쓰레기면 쓰레기라고 하세요. 근데 본인이 쓰레기라고 해서 그 쓰레기라고 계속 말하고 다니면 본인이 행복 추구권이 올라갑니까? 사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서로 존중해 주시고, 아, 나는 내가 실전을 추구해서 무술을 하고 격투기를 하지만 저분들은 좋아서 하는구나, 저분들은 건강 때문에 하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텐데, 막 그거 가지고 자꾸 뭐 쉬샤오동 얘기하시고, 본인이 쉬샤오동도 아니시잖아요. 뭐 이렇게 쉬샤오동 자꾸 얘기하면서 쉬샤오동이 무슨 뭐 사실 중국에서 양심선언 하신 분이고 저도 쉬샤오동이라는 분이 굉장히 멋있다는 거는 생각은 하지만 뭐 자꾸 수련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자꾸 분란을 일으키시면서 뭐 그러실 것까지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각자 좀 존중해 주십시오. 다양성을 좀 존중해 주세요. 어, 제가 좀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는 자꾸 이런 식으로 댓글이 달리고 불편하게 하시면, 아, 뭐 다 좋아요. 근데 뭐 불편하게 말씀하시는 것도 다 좋은데 굉장히 예의에 어긋나게 또 말씀들 하시거든요. 제가 무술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 좀 자꾸 딴 생각하고 있어서 <laughs> 하나씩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팔식태극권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기초권법을 해야 될까요? 잘 모르겠는데 리플 달아주시면 제가 성, 생각을 정리하고 뭘 말씀드릴지 하면서 하나씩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시고, 저는 쿵푸 주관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